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 태안 안면도에 소재하고 있는 황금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충남 태안 남면 양잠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지 면적은 삼천이백십칠 평방미터, 이를 평으로 환산하면 구백칠십삼 평입니다. 평당 이십만 원의 매물로 나온 물건입니다. 매매 물건의 용도지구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서는 토지 면적의 이십 퍼센트의 건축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본 매매 물건입니다. 본 매매 물건 인근에는 태안기업도시 공사 현장이 있으며 본 매매 물건에는 진입도로와 오폐수 관로가 인입되어 있어 외지인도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본 매매 물건의 모양입니다. 본 매매 물건은 붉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모양으로 매물로 나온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본 매매 물건의 위치도입니다. 본 매매 물건 동측에는 태안기업도시 건설 현장이 있으며 서측에는 칠십칠 번 국도, 그리고 서측 해안에는 몽산포 해수욕장과 달산포 해수욕장, 청포대 해수욕장 등이 있습니다. 본 매매물건 동측에 위치하고 있는 태안기업도시 건설 현장에는 현대건설의 자회사인 현대도시개발에서 여의도 면적이 다섯 배 크기로 시행 시공하는 기업도시입니다. 기업도시에는 현대자동차 드라이빙 센터와 드론밸리, 상업지역, 골프장 칠십이 홀, 호텔, 아파트 등이 입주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본 매매물건의 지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본 매매물건의 지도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본 매매물건은 태안군 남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본 매매물건 동측에는 태안기업도시의 건설 현장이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지도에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태안기업도시 건설 현장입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서측에는 칠십칠 번 국도와 몽산포, 달산포, 청포대 해수욕장 등이 있습니다. 그러면 매매물건에서 칠십칠 번 국도와 해수욕장 등과의 거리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물건에서 칠십칠 번 국도와의 거리는 일 점 사 킬로미터, 몽산포 해수욕장까지는 사 킬로미터, 달산포 해수욕장까지는 이 점 팔 킬로미터, 그리고 청포대 해수욕장까지는 이 점 육 킬로미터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건설에서 시행 시공하는 태안기업도시까지의 거리는 직선거리로 불과 칠백 미터가 채 안되는 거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그러면 매매물건의 드론 항공 영상을 살펴보시겠습니다.